아까 <laughs> 티 잘 입고 있, 다고 하셨던 그 티인데 그 티랑은 조금 이제 또 신상이 <laughs> 나왔어. 신상이 나왔는데 사이즈가 나와요. 사이즈가 풀이랑 라지로 두 컬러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기본 티가 사이즈 나오는 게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선택을 안 할 수가 없었어. 정말 <laughs> 이렇게 사이즈 나오는 티가 없고 그냥 제가 지금 프리 사이즈 입었는데 당연히 얘 정말 모찌, 정말 모찌처럼 굉장히 부들부들한데 약간 겉감이 약간 기모는 아니고 굉장히 따뜻한 감이에요. 따뜻한 감이고 치즈티만큼 비슷한 것 같아요. 치즈티만큼 비슷하고 슬림한데 얘는 라지도 나와요. 라지도 나오고 그리고 얘는 세탁기, 건조기 다 돌려도 되는 제품이라 가지고 아마 세탁이 굉장히 용이해가지고 편하게 입으실 것 같고 가슴 단면 몇이었더라? 라지가? 사십이래요. 사십이면은 어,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거라 가지고 조금 여유 있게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편하게 자유롭게 이렇게 해서 요런 니트 같은 거 세탁기 돌리라고 <laughs> 했다고 그냥 편하게 막 돌리시지 마시고요. 이런 니트 원단이나 요런 울텐쉘, 울텐쉘이라 가지고 뜨거운 물이나 이렇게 따뜻한 물에 하면 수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찬물로 돌리시면 된대요. 찬물로 돌리시고 얘는 건조기 돌려도 변함없는 제품이라서 아마 겨울에 그냥 히트텍 이런 내복 이런 거 대신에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냉수로, 냉수로만 세탁하시면 되세요. 얘도 짧지 않고 몸에 맞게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게 차콜, 차콜이고요. 얘가 회베이지, 회베이지 브라운 컬러 예뻐요. 브라운 컬러 되게 예쁘고 그리고 올리브, 올리브가 또 세상 <laughs> 요즘에 어, 예뻐 보이고 아이보리 컬러 그리고 블랙. 아이보리는 안에다가 이너 조금 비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킨 색깔 꼭 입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프리랑 라지 조금 여유 있게 입-, 입겠다 하시면은 어, 라지로 하셔서 편하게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게 몸에 맞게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제품이라 가지고 요거 티셔츠만 입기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아까 보여드렸던 케이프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가디건 걸치셔도 되고 어, 가디건 걸쳐주시면은 약간 조금 여유 있어 보이는 느낌. <laughs> 제가 입은 게 초코 브라운 요렇게까지 보여드리고 음.